까먹어.
응. 까먹지 않았지? 에이엔 바로 쓸 수 있지? 에이엔은 루트 n 더하기 일분의, 맞아요.
음.
넵.
얘 중심이 영 콤마 영이잖아?
다 없애고
맞아? 그러면 n 더하기 일만 남겠죠?
루트 n 더하기 일인가요?
거기에 절대값인데 오나 마나죠?
왜 n
이게
자연수니까.
더하기, 왜 루트 n 더하기? 아,
거리의 최대값이잖아요.
예.
그러면 이게, 이게 거리죠, 그쵸?
네.
근데 이게, 이게 이제 제곱으로 볼 수 있잖아.
그쵸.
약분하면 루트 n 플러스 일이야.
루트 n 플러스 일. 네.
그럼 최대값은 뭐가 돼야 돼? 루트 n 플러스 일에서 반지름만큼 더 가야 A, 뭐, 아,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n 플러스 일이고 요렇게 더해야 에이엔이 되겠죠?
반지름.
맞니? 너무, 너무, 너무 그림 없이 설명하니?
어, 근데 왜 절, 왜 n을 더해야 되죠?
영 있고 이렇게 있잖아.
네.
그 요거, 요 길이가 루트 n 플러스 일 나온 거야. 루트 n.
네, 그렇습니다.
요 길이가. 그러면 최대가 되려면 여기서 반지름만큼 더 가야 되잖아.
아, 반대로 더 가야 되니까.
이 길이는 반지름이니까 루트 n인 거야. 그럼 에이엔은
또, 음,
얘랑 요거랑 요걸 더하는데
얘는 유리화.
유리하죠.
그게 에이엔이 아니라 역수로 돼 있을걸 또?
네, 맞습니다.
네.
그러면 역수 했잖아 이거.
다 거기서 거기구나.
그럼 그럼
삼이네.
근데 못하지.
그만. <laughs> 아주 두더지 전문이야 쟤. 아주 열심히 파고 들어가.
유적이네. 아.
유리화 그냥 바로 한 거.
유리화하면 되죠?
네.
맞죠?
저 유리하면은 왜 갑자기 역수가 돼요? 유리화만 하면 안 돼요?
이렇게 똑같다.
유리화해서 마이너스 왔잖아요. 분모가 일이니까.
역수하고 유리화 해서 바로 쓴 거라고.
왜 그러는 거야?
아, 역수하고 유리화.
<laughs> 어, 바로.
네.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